안녕하세요. 다함께 GOOD차차TV의 굿차차입니다. 1000명 가자! 오늘 나온 이곳은 분당에 위치한 현대글로비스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뒤에 보이시는 게 경매장이고요. 오늘은 차량 점검하러 온 게 아니고 코나특별전이 있다고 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코나 차량들이 있는 곳으로 저는 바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그 사이에 중고차 경매 장점에 대해서 보고 오시죠.
자, 지금 도착한 곳이 코나특별전이라고 해서 차량들 쭉 저기 끝에까지 차량이 줄을 서 있습니다. 무작위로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A1번, 코나 1번 차량이고요. 코나 차량들이 엄청 많이 출품했습니다. 이 차량 한번 제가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차선 변경 이탈, 후측방 있고요. 자, 내비게이션은 없습니다. 보시면 적산거리는 82,767km. 자, 이 차량들이 전부 다 렌터카로 사용됐던 차량들 같은데 지금 번호판은 조금씩 다 바뀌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번호판이 다 틀리죠. 자, 이 차량도 한번 보겠습니다. 옵션들은 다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차선 변경 이탈, 후측방 있고요. 이 차량에도 내비게이션 없고요. 실내 사용감은 아무래도 렌터카였기 때문에 좀 있습니다. 색상도 다 하얀 색깔밖에 없습니다. 흰색 차량들밖에 없고 <clears throat> 이 중에 좀 깨끗한 것도 있을 수도 있고요. 자, 옵션은 다 비슷합니다. 지금 보시면 내비게이션들도 없고 지금 제가 한참 걸어왔는데 아직도 코나가 끝이 안 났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이제 뒤에 트렁크 쪽, 트렁크가 지금 열려 있어서 지금 한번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이 중에 이제 사고차도 있을 것이고 사고차가 아닌 무사고 차량도 있을 것입니다. 이거는 다 찾아봐야 되는 거고, 이렇게 코나들이 이제 즐비해 있습니다. 진짜로 코나밖에 없습니다. 엄청 맞춰서 이제 드디어 끝이 보입니다. 지금 번호판들은 다 원래 이렇게 렌터카 번호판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다 번호판을 지금 바꾼 겁니다. 드디어 끝이 보입니다. 여기까지가 코나특별전으로 해서 출품이 된 차량들인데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. 자, 이쪽에 보시면 여기 또 있습니다. 현재 64대 정도, 그리고 지금 65번부터 또 시작합니다. 이렇게 너무 많아서 다 똑같은 차량 같은데 다 틀립니다. 차만 코나고요. 옵션들 체크하기 위해서 저는 무작위로 차를 다 열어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단차가 있을 수도 있고요. A 필러가 이렇게 좀 빠져있죠. 바로 옆에 차량 한번 볼까요? 아무래도 불특정 다수들이 차량들을 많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차 컨디션은 다 틀립니다. 물론 이 중에서 좋은 것도 있겠죠. 뭐 적산거리가 10만이 넘는 것도 있고요. 10만이 안 되는 차량도 있습니다. 총 몇 대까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현재 88대, 이게 지금 마지막 차량 100번대 차량입니다. 앞에 봤던 차량들 옵션은 똑같습니다. 이렇게 후측방 차선 변경 이탈 있고, 이 차량은 적산거리가 93,396km. 실내가 사용감이 확실히 있습니다. 그리고 조금 냄새도 있고요. 네, 이렇게 마지막 차량까지 한번 봤습니다.
날씨가 살짝 추워져서 조끼 하나 걸쳤습니다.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코나 100대 차량은 보이는 부분만 100대고요. 여기 뒤쪽에 보이시는 타워에 또 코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저 차량들 다 한 번에 오늘 행사한다고 해서 다 출품이 된 거고, 차량들 가장 싼 시작가가 150만원에 시작이고요. 가장 비싼 시작가가 1550만원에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잠시 후에 뒤에 경매장에서 1시부터 경매가 시작을 하면 저 코나 차량 6000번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니 경매가 진행이 되겠죠. 저는 오늘 경매 입찰을 보는 게 아니라서 퇴근을 하겠습니다. 코나 필요하신 분, 오늘 행사 하루만 하는 게 아니니까 위쪽에 제 연락처 있습니다. 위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드린 후에 출품 리스트라는 것도 받아보시면 좋고요. 아직 차량 정하지 못하시고 뭐 고민하고 계신다 그러시면 이 영상 댓글 또는 더보기란에 제가 직접 출품 리스트 올려드리는 밴드가 있습니다. 그 밴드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. 거기 가입하셔가지고 출품 리스트 쭉 한번 보시고 차량 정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.
연락하시기가 조금 불편하시다고 하시면 밴드 가입하셔서 쪽지 주셔도 되고 카톡, 문자 아무렇지도 않습니다. 위쪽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. 오늘 이 영상으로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도와주십시오. 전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함께 GOOD차차TV의 굿차차였습니다.